어? 잠깐만요. 방금 뒤로 가기 누르려고 하신 분들 다 봤어요. 모두 끝까지 집중하세요. 집중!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보험 때문에 머리 아픈 고민도 해결될 것이고 불필요한 지출도 막을 수 있을 거니까요.
민지랑 철수라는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.
건강검진을 받게 됐는데 안타깝게도 둘 다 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.
어우.
민지는 백사십만 원씩 은행에 저축을 하면서 남은 십만 원으로 실비보험과 암내심장질환에 대한 진단비 그리고 수술비까지 방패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종합보장을 십만 원 선에서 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종합보험 안에 암진단비 오천만 원 그리고 실비보험에서 지출한 의료비까지 커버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반대로 철수는 어떻게 됐을까요? 애초에 보험에 대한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보험이 하나도 없었고 은행에 매월 백오십만 원씩 저축한 적금을 어쩔 수 없이 깰 수밖에 없었습니다. 우리가 그래서 민지처럼 나와 사랑하는 내 가족들의 이런 의료비 리스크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하기 위해서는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 거죠. 과하지 않은 선에서 꼭 필요한 보장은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